Birds flying high. Sun in the sky, sun in the sky, you know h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라입니다. 올 여름 휴가는 작년에 이어 오키나와에 재방문했는데요. 고프로 5 구매 후에 바닷속에서는 처음으로 직접 촬영해본 뿌듯한 영상입니다. 먼저 케라마의 자랑, 바다거북이 함께 볼게요.
Birds flying high. Sun in the sky, sun in the sky, you know how I feel. It's a new
이번 여행은 모두 일본 현지 다이빙 샵을 이용했고요. 첫날은 덩크라는 샵인데 케라마섬 보트 다이빙 3회가 장비 렌탈 포함 18,000엔이었어요. 점심 도시락은 신청하에 추가 비용이 있던 걸로 기억해요. 작년에는 날씨 운이 없어서 내내 비가 오고 다이빙 역시 아쉬운 마음에 취소 없이 진행은 했으나 시야가 1.5m밖에 안 나오는 정말 돈 아까운 경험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날씨가 정말 좋아서 35m까지 쭉쭉 시야가 터졌답니다. 네, 다이빙 후에는요, 저녁을 근처 아울렛에서 좀 쇼핑도 하고 구경한 뒤에 고야챔플 그리고 오키나와 소키소바로 해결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다이빙 2편으로 돌아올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